이슈 또 이슈 정순영 기자와 함께합니다. 이 고발뉴스의 이상호 기자가 연합뉴스 기자에게 욕설을 퍼부은 것에 대해 공식 사과를 했죠.
네, 그렇습니다. 이상호 기자가 그 어제만 해도 계속 이상호 기자 욕 이게 실검단이 계속되어 있었는데 결국은 오늘 사과를 했습니다.
네.
어, 고발뉴스와 팩트티비를 통해서 이상호 기자는 원래 기자는 욕을 먹어야 되는 직업인데 자신이 그만 욕을 했다면서 어, 그동안 많은 고민을 했었다라고 심정을 밝혔습니다. 어, 결국 아들이, 자신의 아들이 어, 사랑, 아빠 사랑한다, 어, 힘내라 라는 문자를 보냈다고 해요. 이와 함께 그래도 욕은 좀 아닌 것 같다라는 문자를 받았다고 하는데 그 이후 마음을 바꾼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 결국, 어, 자신의 행동이 모범적인 행동은 아니었, 아니었던 것 같다라고 고백을 했고요. 현재 해당 매체 관계자와 에, 모두 통화를 했고 모든 것을 떠나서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라고, 어, 심정을 밝혔습니다. 음, 지난 이십사일 그, 어, 연합뉴스는 이번 그 세월호 구조 작업에 대해서 사상 최대의 수색, 수색 작업을 벌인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지금 그 수색 현황과 그리고 보도 내용이 맞지 않는다면서 실종자 가족들이 항의를 했고요. 이에 대해서 이상호 기자는 연합뉴스 기자에게 안 좋은 욕을 했습니다. 만약에 자신의 후배였으면 죽었어 뭐 이런 식으로 욕을 했었는데요. 그게 어제 큰 화제가 됐죠. 어, 네티즌들의 반응은 여러 가지로 나뉘었습니다. 욕을 하려거든 당사자 앞에서 가서 할 일이지 지금 힘드신 그 유족들이나 실종자 가족들 앞에서 욕을 하는 건 좀 아니었던 것 같다라는 반응들도 있었고, 또 사실 듣는 내가 다 속이 시원했다라는 그런 네티즌들 중에 반응들도 있었습니다. 사실 계속 이런 구조 작업이 더딘 상황에서 또 정부의 발표와 그리고 현황과 여러 가지 현실적으로 맞지 않는 부분들이 빚어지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충돌하면서 폭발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이번 사건 공식 사과로 잘 마무리가 되었으면 하고요. 이 논란이 되는 소식들이 근래 참 많이 들려오고 있어 씁쓸한데요. 지금 가장 듣고 싶은 소식은 다들 똑같겠죠. 구조 소식 하루빨리 들려오길 기원하겠습니다.